안녕하세요. 일천만 원으로 시작하는 수도권 부동산 투자의 기적으로 다시 돌아온 건희아빠입니다. 여러분이 이렇게 뵙게 돼서 다시 반갑습니다. 이번 두 번째 책을 내게 됐는데요. 책을 소개를 잠깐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책의 수도권 아파트 투자의 기적에서는요, 총 세 가지 키워드가 들어있습니다. 첫 번째는 글로벌 경제가 들어있습니다. 부동산 시작하는데 뭐 글로벌 경제까지 알아야 되냐? 라고 이제 거창할 수가 있는데요. 꼭 그렇게 거창할 것까지는 없고요. 미국의 금리만 알고 있어도 될 것 같아요. 미국의 금리 상승이 우리 부동산 시장에 참 큰 영향을 미쳤거든요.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말 쉽게, 정말 초보자분들도 뭐 읽기 쉽게 많이 적어놨거든요. 두 번째로는 그러면 금리만 보면 되느냐라고 봤을 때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부동산 시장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것이 부동산 대책, 즉 정부의 정책이거든요. 지금의 부동산 정책은 어떤 식으로 들어가고 있으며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고 그 부동산 방향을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설명을 해놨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, 그럼 금리도 좋고 부동산 정책도 알아야 됐으면 마지막으로 뭘 알아야 될까요? 지금 상황에서, 이런 고금리 상황에서 정책적으로 부동산 완화 정책이 정책에 있는 지금 상황에서 뭘 해야 되느냐 이거죠. 그럼 이런 상황에서 저는 서울 수도권에서 정말 이런 알짜배기들, 서울에 지분을 틀 수 있는 곳이 정말 좋다라고 생각하거든요. 여러분들 지금 이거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시점에서 봤을 때 이 년 후, 삼 년 후에 여러분들의 후배가 봤을 때, 아 정말 누구누구님 정말 부동산 좋을 때, 지분 사기 좋을 때 부동산 투자하셨네요. 어, 정말 그때로 갔으면 너무 부러워요 라는 말을 듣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 정도로 지금 서울시장이 정말 저렴하고 정말 가격이 싸졌거든요. 그런 시장이 저는 한 일 년에서 뭐 길어봤자 일 년 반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. 그 짧은 이 틈새 시장 안에서 여러분들에게 기회와 희망과 지식과 지혜를 줄 수 있는 것이 저희 이 책 수도권 아파트 투자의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많이 많이들 사랑해 주시고요. 공부 많이 했으니까 지혜와 지식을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